아, 오늘 어머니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 아마 성경의 육십육 권의 책의 이름이 나오죠. 그 중에 여성의 이름으로 된 성경이 유일하게 두 권입니다. 에스더와 룻기입니다. 아, 그 중에 룻기는 사 장밖에 되지 않은 아주 작은 책이고 무려 삼천 년 전 이야기인데, 정말 룻기는 모든 어머니, 특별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룻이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해서 고백한 말씀으로도 너무 유명하죠. 그래서 저는 룻기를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저의 삶을 돌아보게 되고, 오늘 우리 올폰의 주제인 어머니의 기도, 이 기도가 바로 룻기의 말씀이라는 걸 보게 됩니다. 룻기에 처음 나오는 장면이 그 나오미라고 하는 시어머니, 그 남편도 잃어버리고 두 아들도 잃어버리고 정말 그야말로 삼천 년 전에 그런 상황이라면 다 끝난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일 장의 말씀 속에 반복되는 단어가 남았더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히브리 말로 샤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우리가 볼 때 남았어, 이 남은 게 뭐야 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아니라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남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었고 게다가 며느리는 둘 다 모압 여인인데 남은 게 뭐가 있냐고 할 때 남았더라. 하나님은 여전히 끝난 게 끝난 게 아님을 보여주면서 그 나오미가 자기의 고향인 떡집인 베들레헴으로 모압 여인 룻을 데리고 오죠. 여러분 아신 대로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됩니다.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 모압 여인, 이방 여인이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그 어머니의 말 그대로 쫓아갔죠. 룻이란 이름이 자체가 쫓다, 붙쫓다입니다. 순종하다. 룻은 순종하죠. 그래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마침내 보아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가 되는 그 사람 신랑을 만나게 되고, 바로 이 보아스를 통해서 유다 지파로 복음이 내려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가 만들어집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처음에는 장례식으로 끝났던 이 룻기가 사장에는 결혼식으로 끝나요. 음. 바로 룻이 보아스하고 결혼하고 오벳이라고 하는 종이라고 하는 이름, 으뜸이 아닌 종이라고 하는 이름의 아들을 낳아서 그 마지막 족보로 끝나죠. 근데 이 사장에 보니까요, 이 백성들하고 장로들이 이 룻을 가리켜서 또 나오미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은, 특별히 룻은 이제 어머니의 기도를 이어받은 또 하나의 어머니가 됐잖아요. 룻, 너는 이스라엘 집을 세운 레아와 라헬 같이 될 거다. 그러니까 야곱의 그 두 아내였잖아요. 그 두 아내, 물론 여종 두 분이 들어와서 또 아이를 낳으면서 열두 지파가 되었지만 레아 라헬은 그 모든 과정을 눈물과 애통으로 지냈던 사람이에요.
때로는 아이는 있는데 남편의 사랑은 못 받고, 남편의 사랑은 받았는데 아이는 못 낳아요. 그러나 그런 과정에서 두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가 만들어지는 그 두 사람. 그리고 십삼 절에 보니까 다말이 바로 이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이 시아버지 유다, 그 다말이 유다를 통해 나온 베레스의 집같이 될 거다. 오늘 우리 올펀을 시청하시는 분, 다말과 유다가 누구죠? 며느리하고 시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근친상간으로 된 아픔의 가정인데, 그때 이 다말이 결국은 그 시아버지, 이건 윤리적인 문제로 봐서는 안 되고 그 당시에 계대 결혼으로 보는 구속을 잇고자 하는 다말 며느리의 그 마음인데, 이것이 유다가 나중에 자기 며느리가 자기 아이를 가진 것을 알았을 때 그는 들키죠. 수치스럽죠. 그런데 그가 가진, 다말이 가진 끈과 도장과 지팡이를 보고 이것이 자기 것인 것을 알아보고 했던 말이 그는 나보다 옳도다. 다말이 옳음을. 그 여인의 눈물과 애통으로 했던 그 기도가 옳음을 고백함으로 이 말씀이 끝납니다. 근데 그렇게 룻이 애통스럽고 아픔에 있었던 다말, 레아, 라헬과 비교하는 것과 마지막으로 족보가 나와요. 그 룻기 마지막 족보가 마태복음 일 장 족보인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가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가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이 람을 낳고 람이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이 낫손을 낳고 낫손이 살몬을 낳는데 살몬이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습니다. 그 라합은 바로 여호수아 이 장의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기생이었던 어머니를 통해서 보아스가 낳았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룻기의 말씀은 한 여인의 애통과 아픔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고는 보아스도 바로 어머니가 기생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어머니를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머니가 지난 팔십칠 년의 인생 속에서 오십오 살에 처음 예수를 믿은 다음에 고백했던 일기 가운데 하나를 칠십, 일흔일곱 살 때 일기를 우리 교우들과 지인들과 나누기 위해서 어머니, 어머니, 나의 어머니, 우리의 어머니 라는 책으로 냈었습니다. 그 칠십칠 살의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는 계속적인 병으로 인해서 먼저 돌아가시게 되고, 형님은 부도가 나고, 막내 있는 아들은 공부한답시고 미국으로 유학가고, 교회는 깨졌어요. 너무너무 총체적인 아픔을 겪었을 때 그때의 일기가 어머니의 삶을 보여주는 레아와 라헬과 다말과 기생 라합의 모습이 바로 거기 그대로 있었음을 보게 되었어요.
그것을 같이 나눌 때마다 우리들의 어머니, 우리들의 어머니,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어머니의 모습이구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중에 나는 그렇게 기도하지 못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어머니의 마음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식을 통해서 어머니는 누구보다도 애통하고 기도하게 되고 구원의 계보가 흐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는 이 땅의 유일한 하나님 마음을 가진 분임에 분명합니다. 음. 아버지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어머니임을 기억하시고 내가 룻이구나, 내가 나오미구나, 내가 레아와 라헬이구나, 내가 바로 다말이었구나, 내가 바로 라합이었구나, 이 고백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에 놀라운 은혜가 흘러내려가서 분명히 여러분의 자녀 손손이 다 하나님을 아는 믿음의 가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끝난 것 같아서 다 끝났지, 나에게 무슨 선한 것이 있어 라고 자책하고 무너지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그때마다 어머니의 마음에 끝난 게 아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내가 있는데 왜 끝났냐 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주시고 믿음의 가문을 위하여 믿음의 계보를 잇는 아버지 귀한 어머니로 다시 세워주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탕, 탕하였던 어거스틴이 그렇게 딴짓을 했을 때 그 어머니에게 그 교회 목사님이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이 한마디를 듣고 어머니가 기도했을 때 기독교를 일으켰던 어거스틴이 만들어줬던 것처럼 오늘도 어머니의 기도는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다시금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거는 야, 정말 내가 돌이켜보니까 어머니 기도 덕분이다, 이런 그 간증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기도 덕분에 내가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들 어떤 것이 있는지 어, 사연 그리고 기도 내용까지 좀 한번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수위를 또 장 목사님이 그다음 <laughs>
네, 뭐 아니 이거 높아지는 수위 아닌데 나는 그 어머니의 기도가 응답되는 게 이제 어머니의 꼭 어떤 뭐 목회적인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어머니를 기억할 때 어머니는 아버지 사랑을 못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머니에겐 제가 애인 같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건 어머니, 모든 어머니가 갖고 있는 마음 같아요. 아들을 향한 마음, 그 아들을 향해서 기도하면서도 저랑 있으면 그렇게 좋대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잘 자주 못 나오고 만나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저도 애틋했고, 그 만나면 늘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 뭔가 또 선물도 주고 싶고 같이 있고 싶고 하니까, 근데 막상 이제 이렇게 유학 갔다가 나오고 목회하다가 어머니랑 있어도 너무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늘 그게 죄송한 거죠. 그래서 어느 날 마음을 먹고 이제 어머니랑 있을 때만은 어머니랑 몰두하자. 그리고 어머니랑 잘 땐 꼭 같이 자고 어머니 안아드리고 자고 음. 손잡고 자자. 이제 그런 이제 마음을 가졌는데 그 순간에 어머니가 나를 너무 좋아한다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러면서 늘 하는 말이, 아들, 나는 너, 너가 참 좋다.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장갑이나 제가 신발을 좀 잘 사드렸어요. 음. 양말, 신발. 그 어머니가 신발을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아.
그 싼 신발이었는데 음. 돌아보면 시장터에서 그냥 신발이었는데도 겨울엔 털 신발 이런 거, 여름에도 이렇게 어 좀 예쁜 거 있으면 어머니 이렇게 사면 그걸 비싸가지고 못 사시는 거예요. 그리고 비싸지도 않는데 그 사면은 그렇게 좋아한 게 그 일기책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아.
오늘은 우리 장 목사가 신발을 사줬어.
아.
오늘 구두를 사줬고 장갑을 사줬어. 음. 오늘은 짜장면을 먹었는데 이런 이렇게 맛있는 짜장면을 먹어본 적이 없어.
와.
그러면서 늘 하셨던 얘기가 제 기억에 오래 남는 게, 장 목사, 사람들이 너를 좋아할 거다.
아.
나는 엄마는 그랬으면 좋겠어. 너가 사랑받았으면 좋겠어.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젊었을 때 이렇게 별로 이렇게 정체성이나 이렇게 self-esteem이 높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사람들이 나를 거절하면 어떡할까? 어, 나를 거부하면 어떡하지? 나는 교회 가면 잘할 수 있을까? 늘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목회의 복을 많이 받았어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장로님들은 너무 잘 섬겨주시고 가는 교회마다 그렇게 될 때 느꼈던 게 어머니 하신 말씀인 거예요. 사람들이 너를 좋아할 거야. 난 참 너가 좋다. 그래서 그때마다 그 기억이 너무 오래 남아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하고 데이트했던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지금도 계시면 어머니를 함께 제 손을 잡고 데이트하고 싶고, 어머니 그렇게 같이 걷고 싶어 하셨어요. 어떻게든지 같이 있고 싶어 하고, 그랬던 마음들을 돌아보면은 그 어머니의 그 마음들, 기도는 아닐지라도 그 마음들이 그대로 저에게 와서 응답이 되고, 지금도 제가 제일 데이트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아내한테 미안하지만 어, 제 어머니, 어머니랑 지금도 데이트하고 싶어요. 음. 얘기하고 싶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고 정말 그리워요. 보고 싶고. 예, 수위 높지 않았죠?
네.
아, 높아요. 아, 이거.